인생은 아름다워. 오늘 스튜디오에 모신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서울 관악구를 청취 권역으로 하는 비영리 공동체 라디오 관악FM의 최고령 진행자입니다. 매주 월요일 아침 6시 우리 사회에서 활발하게 활동 중인 노년층들의 경험담을 1시간 동안 전합니다.
여기는 비영리 단체이기 때문에 전부 봉사예요. 그래도 일하고 보람이라는 게 있어서 좋아요. 예, 이 나이에 일을 할 수 있고 내 방송을 듣고 옛날도 생각할 수 있는 시니어 그 청취자 팬들이 꽤 계셔서 즐겁습니다.
또 다른 서울의 공동체 라디오 마포FM. 이곳은 좀 더 젊은 주민 중심으로 프로그램이 운영됩니다. 젊은 층들이 모여드는 특성을 반영해 인디 음악가나 마을 잡지 발행인, 젊은 층에게 인기가 좋은 가게의 운영자 등이 참여합니다.
라디오 하면서 동네에 다양한 분들이 계신 걸 알고 이제 반려동물 이야기나 뭐 진짜 소소한 동네 사람들 주차 공간 이야기, 집세 이야기 이런 거 하면서 동네 문제에 대해서 좀 더 신경을 많이 쓰게 되더라고요.
실제 공동체 라디오는 위기 상황에서 더 빛을 발하기도 합니다.
마포구의 코로나19 신규 확진자, 어제 기준으로 하면요. 어제
코로나 초창기 때는 어떻게 대응할지 모르잖아요. 어느 지역에서 어떤 사람이 어떻게 됐는지에 대한 것들 공포감들이 컸었기 때문에 그걸 가장 정확하게 또 직접적 현지에 있었던 다양한 사람들 이야기들을 들을 수가 있는 위치에 저희들이 있더라고요. 그런 정보를 잘 수합해서 이렇게 대처하십시오라든지 이런 내용들.
이렇게 운영되는 비영리 공동체 라디오는 전국에 모두 7곳, 10와트 이하의 소출력을 사용해 대략 반경 5km 정도가 방송 권역입니다. 일본의 경우 현재 우리의 10배가 넘는 300곳가량의 공동체 라디오가 있는데 이 같은 양적 성장의 배경에는 재난방송에서 역할이 컸습니다. 전화 등 통신망이 끊어져도 지역 전파망을 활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베 대지진 일어났었던 그 지역이 이주 노동자가 상당히 많았더라고요. 그래서 십몇 개 국어로 이주 노동자들한테 지진이 일어났으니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 재난재 시기 때 어떻게 대처해야 될지를 계속 전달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서 이게 확장될 수 있는 또 인정받는 계기가 됐다라고 해요.
자, 공동체 라디오는 라디오 프로그램은 10%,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90%의 역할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공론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얘기돼야 하거든요. 근데 그런 얘기의 발판을 만들어주는 게 저는 라디오라고 생각합니다.
라디오가 가장 접근하기 쉬운 매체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리고 또 이제 무료 보편적인 매체이고 누구나 라디오만 있으면 주파수만 맞추면 그 매체를 통해서 지역의 소식들을 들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 가장 매력적인 것 같아요.
작지만 지역 주민들과 함께 세밀하게 공동체를 살피는 라디오 방송은 오늘도 묵묵히 계속됩니다. 질문하는 기자들 Q 홍석우입니다.